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어제 동네 경로당에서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 팔십 대 박영감님이 손주 용돈 백만 원을 그냥 쥐어주시더라고. 옆에 있던 칠십 대 이 할머니가 물어봤어. 박영감, 연금 받아도 그렇지 손주한테 백만 원씩이나 어떻게 줘? 그랬더니 박영감님이 웃으면서 말씀하시는 거야. 나는 돈이 다섯 군데서 들어와. 국민연금 월 백만 원, 아파트 월세 월 이백만 원, 주식 배당금 월 오십만 원, 예금 이자 월 삼십만 원, 그리고 작은 상가 임대료 월 백만 원, 매달 사백팔십만 원 들어오는데 나는 이백만 원도 안 써. 남는 돈으로 손주 용돈 주는 거지 뭐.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육십 대 유상무가 한숨을 푹 쉬더라고. 저는 사십 년 다닌 회사 정년 퇴직하고 국민연금 이백만 원만 나와요. 그거로 살려니 빠듯해요. 박영감님은 좋으시겠어요. 똑같이 평생 일했는데. 박영감은 소득원 다섯 개, 유상무는 소득원 한 개. 이게 노후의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거야. 오늘 할머니가 팔십 년 인생 살면서 깨달은 소득의 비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르는 진짜 차이를 다 털어놓을게. 할머니가 먼저 중요한 말을 해야겠어. 소득원 많이 만들려고 무리하게 대출 받지 마. 사업소득 만들려고 빚내서 가게 하지 마. 임대소득 만들려고 감당 못할 부동산 사지 마. 고배당 소득 만들려고 위험한 주식에 몰빵하지 마. 할머니가 오늘 하는 이야기는 관찰일 뿐이야. 미래 보장 못해. 신중하게 판단하고 자기 능력 범위 안에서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가. 욕심 부리면 오히려 더 망해. 할머니가 인생을 살면서 본 게 있어. 소득에는 다섯 가지가 있어. 노동소득, 사업소득, 배당소득, 임대소득, 이자소득. 이 중에 몇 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 난이도가 완전히 달라져. 소득원 한 개만 있는 사람? 줄타기 하는 거야. 떨어지면 끝이야. 소득원 여러 개 있는 사람? 안전망이 있어. 하나 끊겨도 괜찮아. 이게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야. 노동소득부터 이야기해 줄게. 이게 뭐냐고? 내가 직접 일해서 버는 돈이야. 회사 월급, 아르바이트 일당, 프리랜서 수입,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버는 거지. 장점이 뭐냐고?
확실해. 일하면 돈 들어와. 단점은 일 안 하면 돈 안 들어와. 아프면 수입 제로. 해고당하면 수입 제로. 은퇴하면 수입 제로. 노동소득만 믿고 사는 건 위험해. 할머니가 삼십 년 전 본 이야기 해줄게. 김 과장 이야기야. 이 친구는 구십 년대 대기업 다녔어. 월급이 삼백만 원이었는데 당시로는 엄청난 고액이었지. 김 과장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나는 대기업 다니니까 평생 안정적이야. 투자 같은 거 할 필요 없어. 월급만으로도 충분해. 주변 사람들이 부동산 사라고 해도 안 샀어. 주식 사라고 해도 안 샀어. 금 사라고 해도 안 샀어. 그냥 월급 받아서 생활비 쓰고 남는 돈 예금에 넣었어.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았지. 이십 년 후 김 과장이 오십 대가 됐어. 그때 회사가 어려워져서 구조조정을 했어. 그때 김 과장 명예퇴직 당했지. 그리고 당시 퇴직금으로 오천만 원을 받았어. 예금 합쳐서 통장에는 일억 원이 있었지. 이십 년 일해서 모은 돈이 일억 원이야. 그런데 문제가 뭐냐고. 그 돈으로 남은 인생 삼십 년을 살아야 해. 일억을 삼십 년 쓰면 일 년에 삼백삼십만 원밖에 못 써. 한 달에 이십팔만 원이야. 김 과장이 할머니한테 울면서 전화했어. 할머니, 저는 이십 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어요. 한 번도 지각 안 하고 한 번도 결근 안 했어요. 그런데 회사가 저를 버렸어요. 이제 저는 어떻게 살아요? 일억으로 삼십 년을 어떻게 살아요? 할머니가 답했어. 김 과장, 내가 실수한 게 있어. 소득원이 한 개뿐이었어. 월급만 믿었어. 일할 때 다른 소득원 만들었어야 해. 배당소득, 임대소득, 이자소득, 사업소득, 이걸 안 만들었잖아. 이번에는 박대리 이야기를 해줄게. 이 사람도 김 과장이랑 같은 시기에 입사했어. 월급도 비슷했어. 삼백만 원. 근데 박 대리는 생각이 달랐어. 나는 회사를 믿지 않아. 회사는 언제든지 날 버릴 수 있어. 나는 소득원을 여러 개 만들 거야. 박 대리가 이십 년 동안 뭘 했냐고? 월급 삼백만 원 받으면 백오십만 원은 생활비 쓰고 백오십만 원은 무조건 투자했어. 어디에 투자했냐고?
다섯 군데에 나눴어. 월 오십만 원은 배당주 매수, 월 오십만 원은 부동산 적금, 월 삼십만 원은 예금, 월 십만 원은 금투자, 월 십만 원은 자기개발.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했어. 이십 년 후 박 대리도 오십 대가 됐어. 이때 박 대리도 구조조정을 피할 수 없었어. 박 대리 역시 명예퇴직을 당했지. 김 과장과 똑같이 퇴직금 오천만 원을 받았어. 근데 박 대리는 달랐어. 이십 년 동안 모은 배당주가 삼억 오천만 원이 됐어. 연배당이 이천사백만 원 나와. 월 이백만 원이야. 그리고 부동산 적금으로 모은 돈과 대출로 경기도 오피스텔 샀어. 이억 오천만 원짜리 대출 일억 받았어. 지금 월세가 백만 원 나와. 대출 이자 오십만 원 내고 오십만 원 남아. 예금에도 또 오천만 원 있어. 이자가 월 십이만 원 나와. 그리고 회사 다니면서 자기 개발로 부동산 공부해서 부동산 중개업 자격증 땄어. 그리고 명예퇴직과 동시에 작은 부동산 중개소 차렸어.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벌어. 박대리 월소득이 얼마냐고? 배당 이백만 원, 임대 오십만 원, 이자 십이만 원, 사업 이백만 원, 합계 사백육십이만 원. 김 과장은 매달 쪼들리는데 박 대리는 월 사백만 원 쓰면서 여유롭게 살아. 똑같이 이십 년 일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달라. 박 대리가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저는 월급은 김 과장이랑 똑같았어요. 근데 저는 매달 절반을 투자했어요. 소득원 네 개를 만들었어요. 이제 회사 안 다녀도 먹고 살 수 있어요. 안정적이에요. 할머니가 답했어. 내가 똑똑해. 일할 때 미리 준비했어. 소득원 여러 개 만들었어. 이게 진짜 재테크야. 마지막으로 최 사장 이야기를 해줄게. 이 사람은 김 과장, 박 대리보다 십 년 먼저 입사했어. 팔십 년대에 회사 다녔지. 월급이 백만 원이었어. 당시로는 괜찮은 돈이었어. 근데 최 사장은 욕심이 있었어. 나는 사십 대에 은퇴할 거야. 소득원 열 개 만들 거야. 최 사장이 삼십 년 동안 미친 듯이 일했어. 본업 월급 받고 퇴근 후에는 과외했어. 주말에는 번역 일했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오십 일 일했어. 가족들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당신 돈만 밝히는 거 아니야? 애들이랑 놀아줘야지. 최 사장이 답했어. 지금 십 년만 참아줘. 십 년 후에는 매일 같이 놀 수 있어. 최 사장이 벌어들인 돈을 어디에 썼냐고? 전부 투자했어. 노동소득으로 사업소득 만들고, 사업소득으로 배당소득 만들고, 배당소득으로 임대소득 만들고, 임대소득을 다시 사업에 투자했어. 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지. 삼십 년 후 최 사장이 오십 대가 됐어. 회사는 십 년 전에 그만뒀어. 왜냐고? 이미 소득원이 충분했거든. 지금 최 사장 소득원이 몇 개냐고? 첫째, 배당소득. 국내 배당주에 칠억 투자. 연배당 오천만 원, 월 사백십육만 원. 둘째, 미국 배당소득. 미국 배당주에 오억 투자. 연배당 삼천만 원, 월 이백오십만 원. 셋째, 임대소득. 서울 원룸 세 채, 각각 월세 팔십만 원, 합계 이백사십만 원. 넷째, 상가 임대소득. 경기도 상가, 월세 백오십만 원. 다섯째, 이자소득. 예금 삼억, 연 삼 퍼센트, 월 칠십오만 원. 여섯째, 채권소득. 회사채 일억, 연 오 퍼센트, 월 사십이만 원. 일곱째, 사업소득. 부동산 컨설팅, 월 삼백만 원. 여덟째, 두 번째 사업소득. 전자책 인세, 월 삼백만 원. 합계가 얼마냐고? 월 천칠백칠십삼만 원. 일 년이면 이억 원 넘는 돈이 일 안 해도 들어와. 최 사장은 이번에 하와이에 집을 샀어. 가족들이랑 살아. 하루 세 시간만 일해. 나머지 시간은 취미생활, 가족여행, 독서. 최 사장이 하와이에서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저는 삼십 년 동안 미친 듯이 일했어요. 가족들이랑 시간도 없었어요. 근데 소득원 여러 개 만들었어요. 지금은 일 안 해도 월 천오백만 원은 들어와요. 가족들이랑 매일 행복해요. 삼십 년 고생한 보람이 있어요. 할머니가 답했어. 최 사장, 내가 대단해. 젊을 때 고생해서 여러 가지 소득원 만들었어. 이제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어. 내가 진짜 부자야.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왜 소득원이 여러 개여야 하냐고?
첫째, 안전해. 소득원 한 개는 줄타기야. 끊기면 끝이야. 회사 망하면, 해고당하면, 아프면 수입 제로야. 소득원 여러 개 있으면 하나 끊겨도 괜찮아. 다른 소득원이 버텨줘. 둘째, 복리 효과. 노동소득으로 사업소득 만들어. 사업소득으로 배당소득 만들어. 배당소득으로 임대소득 만들어. 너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날 거야. 셋째, 시간이 자유로워져. 노동소득만 있으면 평생 일해야 돼. 자산소득 있으면 시간 자유 생겨. 조기 은퇴 가능해. 넷째, 인플레이션 방어. 월급만 있으면 물가 오르면 실질소득 줄어. 자산소득은 물가 오르면 같이 올라. 배당금, 월세, 이자 다 오르거든. 다섯째, 노후 준비. 육십오 살 은퇴하면 국민연금만으론 부족해. 자산소득 있으면 노후 걱정 없어. 그럼 어떻게 하냐고? 할머니가 현실적인 로드맵 알려줄게. 이십 대는 노동소득 한 개에서 두 개로 늘려. 본업으로 월급 받고 부업 활동을 꼭 해야 해. 금홍, 숨고, 배달, 유튜브 등등 뭐든 좋아. 목표는 월급 외에 오십만 원 더 버는 거야. 이 오십만 원으로 투자 시작해. 삼십 대는 소득원 두 개에서 세 개로 늘려. 노동소득 두 개 유지하고 배당소득 만들어. 매달 오십만 원씩 배당주 사. 십 년이면 육천만 원 모여. 배당으로 월 이십만 원 받아. 사십 대는 소득원 세 개에서 네 개로 늘려. 노동소득 계속하고 배당소득 월 백만 원까지 늘려. 그리고 임대소득 만들어. 소형 아파트나 업무지구, 대단지 오피스텔 원룸 매수해. 대출 적절히 써. 월세 받아서 대출 갚아. 목표는 노동 외 소득 월 이백만 원이야. 오십 대부터는 소득원 네 개를 최대한 유지해. 배당소득, 임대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그리고 사업소득이 근로소득을 일 년 이상 넘었다면 천천히 은퇴 준비해. 사업소득에 관해 조금 더 말해줄게. 요즘 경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사업소득 만드냐고? 경기가 어려워도 되는 곳은 있어. 바로 인터넷이야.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사업소득을 생각해. 요즘 오프라인은 투자금 대비 효율이 너무 안 좋아. 만약 너가 재능만 있다면 돈 하나 안 들이고 월 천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인터넷 세상이야. 할머니는 온라인 사업을 추천해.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국세청 통계를 보여줄게. 한국 직장인 평균 소득원이 몇 개인지 알아? 소득원 한 개가 칠십 퍼센트야. 소득원 두 개가 이십 퍼센트, 소득원 세 개 이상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 대부분이 노동소득 하나만 믿고 살아. 위험해. 소득원별 은퇴 준비도 봤어? 소득원 한 개는 국민연금만 믿어. 노후 불안해. 소득원 두 개에서 세 개는 준비해야 안정적 노후가 준비돼. 미국 백만장자 연구 결과 봤어? 평균 소득원이 일곱 개야. 노동소득 외에 평균 여섯 개의 자산소득 갖고 있어. 이들 중 육십오 퍼센트는 평범한 직장인 출신이야. 특별한 사람 아니야. 그냥 꾸준히 소득원 만든 사람들이야. 할머니가 추가 소득원을 만들 때의 주의사항도 말해줄게. 첫째, 본업 먼저야. 부업, 투자 중요해. 근데 본업 망치지 마. 본업이 기본이야. 둘째, 무리하지 마. 소득원 여러 개 만들려고 밤새지 마. 건강 망가져. 하나하나 천천히 만들어가. 셋째, 빚 조심해. 임대소득 만들려고 무리하게 대출받지 마. 적당히 해. 넷째, 공부해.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지 마. 배당주가 뭔지, 임대사업이 뭔지 공부해. 다섯째, 분산해. 여러 곳으로 나눠. 자산도 여러 곳으로 나누듯 소득원도 여러 곳으로 나눠야 해. 그래야 안전해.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소득원 한 개는 위험해. 언제 끊길지 몰라. 회사, 건강, 나이, 변수 많아. 소득원도 자산처럼 여러 개가 답이야. 안전하고 자유로워. 돈이 돈을 벌어. 시간도 생겨. 하나만 최고로 잘하면 성공하지 않냐고? 아니야. 단기적으로는 성공처럼 보일 수 있어. 하지만 건강이 나빠지면 바로 위험해져. 젊은이들아, 지금 당장 시작해. 부업이든 배당주든 뭐든 시작해. 이십 대에 시작하면 사십 대에 웃어. 삼십 대에 시작하면 오십 대에 웃어. 늦지 않았어. 할 수 있어. 월급의 삼십 퍼센트 투자해. 소득원 만드는 데 써. 십 년 후 할머니한테 감사하게 될 거야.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 그리고 댓글로 너희들 상황도 알려줘. 할머니가 하나하나 읽고 조언해줄게. 고맙다. 젊은이들아, 소득원 한 개로 벼락거지 되지 말고 여러 개 만들어서 진짜 부자 되길 강남할매가 진심으로 응원할게.